여수로의 감세공. 먼저 여수로란 홍수처럼 댐 저장 능력을 넘는 물이 들어올 때 방류하기 위해 쓰는 수로야. 그리고 댐의 여수로 감세공이란 그 여수로에서의 유속을 줄여주는 공법이야. 즉 댐이나 여수로 자체 등의 구조물 침식과 파괴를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구조물이지. 그럼 감세공의 종류와 그 특징은 뭘까? 먼저 플립 버킷형이 있어. 이 공법은 말 그대로 여수로의 물을 한번 붕 띄우고 하류 쪽 단단한 암반에 부딪히게 만들어서 흐름을 교란시켜서 유속을 줄이는 방법이야. 이 공법은 물이 떨어지는 지점에 기초가 견고한 암반이어야 하고, 특히 이 감세공 주변, 특히 물이 낙하는 지점이 가까운 곳에 경지나 택지가 있으면 큰일 나겠지? 떨어질 때 충격파 때문에 손상이 크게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떨어지는 부분의 암반에 절리가 많으면 문제가 있어. 그 암반이 파괴되면 많은 돌조각이 추진력과 함께 내려가서 보호벽 등을 손상시키니까. 이 공법을 설계할 때는 하류의 끝은 예상되는 최고 수면보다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높게 하고, 띄우는 부분의 각도는 이십 도 정도로 해야 돼. 그리고 띄우는 부분의 버킷 반지름은 십에서 십오 미터가 적당해. 그리고 정수지형이 있는데, 이건 물길에 장애물을 만들어서 물을 요리조리 흐르게 만드는 도수작용을 이용해서 수세를 감소시키는 형식이야. 하류 쪽 수심이 도수의 수심과 거의 일치할 때 채택하는 공법이야. 관성과 중력의 비인 에프알, 즉 후루두수에 의해 형태가 구분돼. 후루두수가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 사이인 경우에는 유에스비알 포형 정수지를 쓰는데 단위 폭당 유량이 클 때 적용이 된다. 그리고 정수지 수로 말단 저류지 수심은 도수고보다 십 퍼센트 깊어야 해. 그리고 chute block end seal을 설치하고 주로 낮은 필댐에 적용해. 후루두수가 사 점 오 이상이고 수두가 높을 때 유에스비알 쓰리형 정수지를 적용하는데 아주 많은 유량이고 유속이 빠를 때 적용해. 그리고 이건 정수지 길이도 줄일 수 있고 도수 효과도 좋아서 대규모 필댐에서 사용하는 편이야. 그리고 후루두수가 사 점 오 이상이고 수두가 낮고 유량이 적을 때는 유에스비알 투형 정수지를 적용하는데, 이거는 chute block end seal을 설치하고 이건 소규모 필댐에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롤러 버킷형 감쇄공이 있어. 이건 수맥을 비탈면에 따라서 수중으로 푹 들어가게 해서 수중에서 반전시켜. 그래서 하류 쪽에 전동류를 생기게 하고 이걸 이용해서 감쇄하는 형식이야. 당연히 하류 수심이 깊을 때 쓰겠지? 이건 기울기가 급한 하천에서는 좀 채택하기가 어려워. 그럼 이쯤에서 끝!